우리의 죄가 정말 주홍같이 붉어요. 참 죄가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셨다고 이사야서 58장 6절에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의 모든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더라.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이 담당하셨어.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셨단 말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었으면 우리는 죄에서 자유해야 되잖아요. 죄에서 자유를 해야 되는데 사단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면서 교회에서 특히 그런 것을 많이 하는데, 자, 뭐 문제가 있는 것은 죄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회개합시다 라고 해요. 저도 그랬던 목사예요. 그러면은 언제부터 회개를 안 하냐? 20년, 30년 거 끄집어내갖고 회개를 합니다. 어? 어렸을 때부터 죄 지은 것까지 다 끄집어내갖고, 하여튼 죄라고 생각나는 것마다 다 해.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신다잖아요. 기뻐하시는데 왜 기뻐하시느냐? 네가 내게 회개를 하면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근데 성경은 어떤 말씀을, 나는 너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사랑이란 말이죠. 나는 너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겠다. 그러면 내가 오늘 삶을 살았는데, 자, 어제까지 하나님, 내가 이제까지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라면, 회개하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의 죄는 아무리 큰 죄든 작은 죄든 다시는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근데 오늘 살면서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또 살잖아요. 근데 죄를 졌어요. 그러면 이제 저녁에 오늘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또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죄를 졌나이다. 그러면 하나님은 또 뭐예요? 나는 다시는 너의 죄를 또 기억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는 새 것이 되었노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어떤 삶을 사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것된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죄에서 자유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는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죄에만 우리는 빠져 있어요. 죄에만 빠져 있다 보니까 십자가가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감춰져 버리는데 이거는 누가 감춰버리냐? 사단이 그렇게 가려버리는 거예요. 사단이. 그러니까 사람들은 죄라고 하면 꼼짝을 못 하잖아요. 꼼짝을. 자유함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자유하라는 거예요. 자유하라는 거예요. 응? 그게 바로 뭐냐? 그게 바로 십자가 사건이란 말이죠. 십자가 사건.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라고 바울은 그거 이치를 깨달았기 때문에 뭐라고 해요? 갈라디아서도 얘기하고 있죠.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잖아요.
기가 막힌 것을 십자가에서 발견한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은. 저도 성도들이 뭐 이렇게 있을 때 뭔 일이 안 되면 아이고 우리 집사님 하나님 앞에 죄 졌구만. 무조건 지적한 게 죄예요. 죄. 그렇잖아요. 이제까지 우리가 그렇게 해왔어요. 그런데 옛날에 우리에게 복음을 주고 우리를 은혜 줬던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과연 그렇게 했는가요? 안 했잖아요. 원장님 안 했잖아요. 옛날에 목사님들은 뭐를 전해줬어요? 십자가 복음을 전해줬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줬어요. 그럴 때 그 은혜의 말씀을 듣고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우리는 대성통곡했어요. 콧물 눈물을 흘렸어요. 너 죄인이다라고만 찔러댄 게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스데반 설교와 베드로 설교가 다른 게, 스데반은 죄만 갖다가 꼬집어내니까 돌 맞아 죽어버렸어요. 근데 베드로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뭐예요? 그들의 심령을 찔러 쪼개는 설교, 율법적인 설교가 아니라 복음적인 설교. 복음 설교를 하니까는 저들의 양심의 가책을 받고 뭐예요? 형제여 어찌하면 좋을꼬 하면서 하잖아요. 그럴 때 베드로가 얘기하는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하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3,000명이 회개했단 말이죠. 그러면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가 남아있어요? 옛날에 그런 그 정말 배움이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주의 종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목회를 했잖아요. 하나님 나는 부족하니까 하나님 중으로 썼으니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하고 맨날 그냥 하나님 앞에 나타무릎 되도록 무릎으로 목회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의 양식을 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생명의 꼴을 성도들에게 먹이니까 성도들이 변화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뭐예요? 지식적인 목회를 한단 말이죠. 박사가 아니면 목사가 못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다 박사예요, 박사. 그러니까 인본주의로 가잖아요. 신본주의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다고 하나님 앞에 강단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 배워서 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전도도 배워서 하고 설교도 배워서 하고 다 배워서 프로그램으로 전부 다 배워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은 지금 누구를 찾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를 지금 찾는데 강단에 엎드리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 속에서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나눠주잖아요. 그 사랑이 지금 메말라 그랬어요. 근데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하면 이거는 죄란 말이죠. 죄. 그런데 사랑으로 행하지 않고 미움을 갖고 되니까 이게 증오가 되는 거예요. 증오가 되면 어떻게 해요? 몸에 병이 옵니다. 아내를 보니까 그래요.
아내를. 아내가 왜 암이 생겼을까라고 했더니 나를 참 미워했어요. 좋은 집 다 버리고, 왜냐하면 집이 경매까지 나갔으니까요. 목회한다고. 그렇다고 해서 목회를 잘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이제 그런 훈련 과정도 있었고 했겠지만은, 하여튼 재산 다 없애버리고 집 없애버리고 하니까는 맨날 나 때문에 망했다고, 응? 얼마나 하는데 그런 것들이 여기에 쌓여 있는 거야. 쌓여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픈 사람들은요, 다 보면 안에, 옛날에 이제 어르신들은 뭐라고 그러냐, 한이라고 그러죠. 한. 한이 쌓여, 이게 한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병이 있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거를 다 내려놔 버리라잖아. 사랑으로 행하면 다 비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이제 어떤 목사님이 집회를 왔는데 아주 중병에 걸려있는 분이 왔어요. 많은 신유의 사역자들이 안수를 하는데도 안 나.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데려왔던 부모가 많은 치유의 사역자가 기도를 해도 안 되는데 왜 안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이가 병이 있는데 이 어머니가 뭐가 있어요? 마음속에 증오가 가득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Impartation, 유전돼 버리는가 그러죠. 어머니가 악을 싸면 자녀에게 impartation, 유전이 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거를 이제 상담을 통해서 깨닫고, 자, 치유는 간단하다라고 하면서 가르쳐 준 게 있었어요. 그건 뭘 얘기하느냐? 자, 사탄아, 나는 이제 사랑과 용서의 길을 걷는다. 떠나가라. 어렵게 한 것도 아니에요. 사탄아, 나는 사랑과 용서의 길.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은 사랑이라 했잖아. 하나님의 자녀의 길, 그 길을 걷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던 그 길을 나도 걷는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 그러니까 사단과 반대의 길을 걷는, 하나님의 길을 걷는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까지는 증오와, 응? 화로 가득했던 이것을 비워버리고 사랑과 용서의 길을 걷는다. 선포만 하라는 거예요. 아들한테 선포도 놓고. 그래서 아들 보고는 이제 아들이 환자니까 얼마나 또 아들을 증오했겠어. 저것이 어째 내 뱃속에 나왔느냐, 속을 새긴다고 얼마나 했겠느냐 말이죠. 그런데 그 목사님의 말씀을 딱 듣고 그 아들도 얼마 못 산다라고 했는데, 사탄아, 나는 이제부터 사랑과 용서의 길을 걷는다. 떠나가라. 그렇게 했는데 몇 년 후에 집회에서 만났는데, 목사님 저 식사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 아시죠? 그랬더니 아니 모르겠는데요. 그랬더니 이만저만 해가지고 옛날에 아들이 이렇게 죽을 병에 걸렸는데 목사님이 그 사랑의 원리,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원리를 가르쳐 주셔서 그대로 했더니 아들이 완쾌됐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면 마귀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어둠이 가득한 게 빛이 딱 비춰지면 어떻게 되죠? 어둠은 물러가 버리는 거예요. 지금 내게 지금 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내게 지금 뭐가 있다는 거죠? 지금 어둠이 가득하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 빛 대신 그리스도가 들어오면 어둠은 간단 말도 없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원리는 딱 하나의 창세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있다. 어떤 관심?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주님 나라 오는 거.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걸 제시해 주시는 거예요. 왜? 낙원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자녀였잖아요. 그런데 마귀라는 놈이 와가지고 꼬셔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버렸거든. 그러니까 다시 그것이 회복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걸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에게. 온통 관심은 우리에게 있어요. 내가 아파하면 하나님은 더 아파요. 내가 아내를 보내놓고 하나님 앞에 나도 데려가세요 하고 막 우는데 또 뭘 주시는 줄 아세요? 내가 그 전까지는 사랑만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어요. 아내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사를 보냈는데 이렇게 아판데 아버지께서는 독생자를 이 땅에 십자가에서 그 고통 중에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었는데 그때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 내가 아내를 보내놓고 이렇게 아픈데 아버지는 얼마나 아팠을까? 그게 내가 울다가 그게 주님이 딱 깨닫게 해주셔서 내가 그랬어요. 아버지, 나도 이렇게 아팠는데 우리 아버지는 그때 주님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얼마나 아팠어요. 이제 아버지의 사랑을 제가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조금만 알 것 같습니다. 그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에요. 성경은요, 모든 것이 사랑으로 시작했고 요한계시록도 사랑으로 끝납니다. 가운데는 가정이에요. 가정. 우리가 행복해.